2021년 3월 26일 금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시오니, 예배자로 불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주님의 궁정에서의 문지기로 하루가 더 낫다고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 우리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이 기쁨이 되시고 영광이 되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그리할 때 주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전이 되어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슬픔으로 낙심될 때 누가 나를 위로하리? 예수 오직 주님. 험한 세상 나그네길 인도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귀한 생명 희생하여 누가 나를 구원하리? 예수 오직 주님. 내 마음과 성품 다해 사랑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 예수 오직 주님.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31절로 35절 말씀입니다. 바울을 벨릭스 총독 앞에 세우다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229쪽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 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31절에 안디바드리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으로 약 70km 지점에 있는 곳으로서 거기서 가이사랴까지는 약 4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명칭은 대헤롯이 이곳을 건설하여 그의 부친의 이름을 따라서 명명한 것인데 이곳은 유대의 국경지대로 이곳까지는 위험한 산악이지만 이후는 평탄한 평원이라고 합니다. 35절에 헤롯궁이 등장합니다. 대헤롯이 건립한 궁전으로 이때는 총독의 관저로 사용되던 때입니다.
고대 궁전은 일반적으로 요새도 되고 재판정도 되었으며 또 그 지하에는 감옥도 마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33절 34절에 총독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 이때의 총독은 안토니우스 벨릭스를 말합니다. 그는 본래 노예였지만 보통 기사 계급에 해당되는 지위까지 오르게 된 것은 그의 형제 팔라스 덕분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팔라스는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황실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글라우디오의 어머니 안토니아에게서 자유민이 되었고 벨릭스도 그랬습니다. 벨릭스는 AD 52년에서 58년까지 통치했는데 악질적인 데다가 탐욕스러웠다고 합니다. 팔라스는 55년에 자리에서 물러났지만 계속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으므로 벨릭스가 파면될 때에도 그 형 때문에 벌을 면했다고 합니다. 이방인의 법정에 선 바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가 바울의 생질에 의해 밝혀지자 로마군 천부장은 자신의 책임 회피와 바울의 생명 보호를 위해 창병과 보병과 마병을 동원하여 로마 시민권을 소유한 유대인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 총독에게 호송하게 됩니다. 동족인 유대인들은 결사대를 조직하여 바울을 죽이려고 하지만 이방 로마의 군대는 특별 호송 작전을 펼치면서까지 바울을 가이사랴로 호송하여 벨릭스 총독의 법정에 세우려고 합니다. 벨릭스 총독 앞에 선 바울은 빌라도 총독 앞에 선 예수님을 연상하게 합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과 2절에서 새벽 옆에 예수님이 잡혀가시고 11절로 14절에 총독 앞에 서 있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가이사랴 법정에서의 신문받는 바울과 빌라도 법정에서 신문받는 예수님을 서로 비교하면서 공통점을 찾음으로써 본문이 주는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이 두 사건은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쇠사슬에 결박된 채 로마 기마병에 호위되어 가이사랴에 들어오는 바울의 모습을 전도자 빌립 집사와 로마 교회 교인들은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의 귀한 때인 사도행전 21장 11절에서 가이사랴를 방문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신의 수족을 잡아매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고 예언했던 아가보의 예언이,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이 이처럼 속히 성취된 사실에 대해서 놀랐을 것입니다. 바울이 벨릭스 총독의 법정에 서게 된 것은 결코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아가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이 동족에게 아무 이유 없이 미움을 받고 죄인처럼 붙잡혀 헤롯과 빌라도의 법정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결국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이루신 모든 사건은 선지자들에 의해 예언되어졌고 예수님의 삶은 바로 그 예언들을 이루는 삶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 서신 것도 예언의 성취였고 바울이 가이사랴 법정에 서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아멘. 이제 두 번째로 비교해 볼 것은 이방인의 법정에 섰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증오와 시기에 찬 무리의 충동으로 합당한 이유 없이 봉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란이 일어나자 로마군이 출동하여 바울을 소란죄로 체포하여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바울의 부활에 대한 언급으로 인해 공의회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으로 갈라져서 분쟁하게 되었고 바울을 죽이기로 맹세한 결사대가 조직되자 자구책으로 가이사랴로 호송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최고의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재판받지 못하고 이방인, 원수, 총독 벨릭스의 가이사랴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바울이 섰던 바로 그 산헤드린 공의회 앞에서 신문을 받은 후에 이방인 총독 빌라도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은 둘 다 이방 로마 총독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두 사건에서 공통적으로 동족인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바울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으나 오히려 이방인인 빌라도와 천부장과 벨릭스는 유대인의 음모로부터 예수님과 바울을 보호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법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으시고 갈보리에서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 유대인의 메시아가 아닌 온 인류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순종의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바울 자신에 대한 증오심으로 가득 찬 광신적 유대인들의 테러 위협과 살해 음모를 아가보 선지자와 여러 방문지에서 겪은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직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의 사명감에 불탄 바울의 열정은 그 어떤 테러의 위협이나 살해의 음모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전도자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죽음의 성 예루살렘에 입성하였고, 성전에서 잡혀 결국 벨릭스의 법정에까지 끌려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하였고 예수님 자신도 예언한 십자가 대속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고난의 성 예루살렘으로 메시아로서의 구속적 사역을 완수하기 위해 묵묵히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은 어떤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순종해야 하는 때가 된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로 바울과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비교 분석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땅 위에 참새 한 마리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에 따라 이끄시고 성취하십니다. 벨릭스의 가이사랴 법정에 서게 된 바울과 빌라도의 법정에 서게 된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며 능력으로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손을 볼 수 있습니다. 성자 예수님의 탄생, 완전한 인간의 삶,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부활 등 하나님의 섭리로만 이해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산헤드린 공회의 폭력, 유대인들의 작당, 로마군 천부장 루시아의 신중함과 정략으로 인한 바울이 가이사랴 법정은 인간의 의지와 의도와 개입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의 결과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바드리에 이르렀을 때 보병은 돌아가고 기마병이 바울을 호위하여 총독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총독은 바울에게 그의 영지를 묻고 송사한 사람이 오면 말을 들어보겠다고 하며 헤롯궁에 보냅니다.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삶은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간 삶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바울의 삶은 예언의 성취였었고 이방인의 법정에 선 것이 동일했고 순종의 결과였었고 그 모든 사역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삶도 결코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들의 백합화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피고 질 때에 만물의 영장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의 삶이 백합화와 참새에 비교해서 결코 우연인 삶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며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그와 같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삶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분별하고 깨달아가며 이루어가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찬송 올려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슬픔으로 낙심될 때 누가 나를 위로하리? 예수 오직 주님. 험한 세상 나그네 길 인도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귀한 생명 희생하여 누가 나를 구원하리 예수 오직 주님. 내 마음과 성품 다해 사랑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슬픔으로 낙심될 때 누가 나를 위로하리 예수 오직 주님. 험한 세상 나그네게 인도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귀한 생명 희생하여 누가 나를 구원하리 예수 오직 주님. 내 마음과 성품 다해 사랑하리 누구인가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나는 믿네 생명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예수 믿음 소망 사랑 되신 주님 예수 오직 주님. 아멘 아멘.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바울이 벨릭스의 법정에 서시는 장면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신 모습을 함께.